네, 반갑습니다. 대박산맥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 제가 볼 종목은 셀트리온이고요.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이 지금 사실 뭐 크게 방향이 없죠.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첫 화면 보시면은 매수, 신규 매수 보류 방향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셀트리온 일단 볼 거고요. 그리고 기존 추천주를 볼 건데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거 알소포트도 볼 건데 다른 거 하나 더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 이렇게 시작을 해보려 합니다. 자, 여러분 상담센터 번호 오픈했으니까 실제로 가입하실 분들만 이제 밑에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그 아닌 분들은 일단은 구독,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뭐 가입 관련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지금 가격이 나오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너무 뭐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은 가격이죠. 그래서 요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합리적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 먼저 볼게요. 자, 여러분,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여기 일봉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옆으로 횡보, 그리고 어제 이제 61선 찔렀고 61선 여기 부근에 있습니다. 사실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텐데 제가 사실은 61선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은 61선. 61선이 이제 왜 중요하냐면 월의 흐름으로 볼 때 사실은 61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61선 바꿔 말하면은 3개월 이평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20일이 이제 한 달이니까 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뭐 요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 셀트리온은 지금 방향이 없습니다. 왜 방향이 없냐면 사실 셀트리온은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했었지만 호재가 너무 많은데 일단은 지금 모멘텀이 사라진 상태죠. 일단 합병 관련해서 뭐 딱히 특별한 공시가 없는 게 지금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셀트리온은 당장 못 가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 방향이 없다. 지금 방향이 없다. 바꿔 말하면 이제 방향이 곧 결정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셀트리온은 보시면 되고, 제가 볼 때 한 31만원 뚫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가 추천 종목들을 좀 여러 개 볼 거예요.
알서포트는 제가 계속해서 추천했죠. 이 종목 야금야금 가기 때문에 계속 간다고. 근데 지금은 중장기가 아니라 단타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15,000원 찍었죠. 맞습니까? 15,000원 오늘 찍었는데 일단 요 종목은 자, 추세 한번 보세요. 야, 기가 막히죠. 우리는 왜 이런 종목을 못 잡았을까? 그쵸? 이제 뭐 시장을 읽어내는 눈 그리고 종목의 흐름 이런 걸 이제 판단을 해볼 때 어느 정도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눈을 갖춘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종목을 조금 조심스러웠어요. 신일제약. 제가 뭐 추천을 할 때는 이 종목이 25,000원까지 빠지면 잡아볼만 하다라고 했는데 사실 지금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뭐 신일제약이 반등 나오는 거는 신풍제약 움직이는 거랑 같이 이제 사실 비슷하겠죠. 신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료방에서도 일단은 추천을 이제 했던 종목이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중장기 해서 일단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그리고 사실 저거 뭐야 주식을 하면서 이제 뭐 제가 좀 잡설인데 주식을 하면서 이제 뭐가 있냐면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 그리고 돈을 잃는 사람. 그쵸? 근데 뭐 주식이라는 게 사실은 뭐 늘 이길 순 없어요. 근데 질 때 조금 지고 이길 때 많이 이기면서 잔고를 불려나가는 게 사실은 뭐 주식을 잘하는 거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지금 뭐 알서포트, 신일제약 뭐 이런 종목들도 괜찮고, 그리고 제가 누차 얘기했던 KM제약 한번 볼게요. 자, 61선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61선 부근 3,500원이죠. 요 부근에서 매수를 했고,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렇게 일봉 하나 길게 거의 10% 가까이 빠졌음에도 오늘 반등 또 나오고 있죠. 이게 추세라는 거예요. 추세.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종목 분명히 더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올해 5,000원대 머물렀던 적이 지금 저번 주, 이번 주 요 한 3주 정도밖에 없어요. 바꿔 말하면 위에 막힌 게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기존 추천 종목들 알서포트 그리고 신일제약. 신일제약은 사실 제가 조금 더 밀리길 바랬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니까 조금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아쉬운데 일단은 신일제약도 뭐 올라갔다.
그리고 일단 이번 영상의 핵심이죠. 셀트리온은 지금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손대기가 조심스럽다 라는 게 대박산맥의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사실 신규 추천 종목을 하나 봐야 돼요. 신규 추천 종목. 자, 하나 볼 건데 일단은 또 제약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화제약이에요. 대화제약. 제가 처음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자, 실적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1000억대, 그리고 영업이익은 뭐 10억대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수익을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판매하는 상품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약바이오 쪽이 완전 바람이 불었죠. 뭐 누구는 끝물이다, 누구는 끝물이다 하는 분들도 있고, 누구는 이제 시작이다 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종목마다 조금씩 달라요. 꼭 제약바이오에 속해 있다고 해서 지금 바로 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이 종목은 분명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대화제약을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 일단은 지금 아셔야 되는 게 이제 사실 뭐가 있냐면, 제가 잠깐 지수 얘기를 좀 할게요. 코스피 저번 주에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오늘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0.8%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들을 이제 봤을 때, 사실은 이 종목이 죄송합니다. 지금 말이 좀 꼬였네요. 지수 흐름을 봤을 때 월봉이 윗꼬리가 달렸죠. 월봉이 윗꼬리가 달렸단 말은 이제 주봉이 이평선들하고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일봉 역시 마찬가지다. 요렇게 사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제 또 뭐가 있냐. 분명히 제가 볼 때 추가 조정 가능성은 어느 정도 열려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한 2200, 2100 요 부근까지도 사실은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바로는 절대 아닐 건데 분명히 한 5%에서 10% 정도는 지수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일단은 보면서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는 지수를 사실 그 누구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아마 <clears throat> 조만간 조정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일단은 뭐 가능성이 높다지 여러분 무조건 뭐 하락한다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오해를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방향이 없다. 그래서 한 31만원 넘어가는 걸 봐야 된다. 자, 그리고 뭐 알서포트, 신일제약, KM제약 이런 종목도 또 수익이 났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대화제약 추천을 드린다 라는 정도로 이번 영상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여기 있는 번호로는 실제 실제 가입 의사 있는 분들만 연락을 주세요. 뭐 일단 유료방 일단 운영을 하고 있는데 무료방은 일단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무료방 운영을 하지 않으니까 일단 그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